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인천에 있는 선녀와 나무꽃에 왔습니다. 쭉 간판 좀 보여드리고요. 또 안으로 들어가서 예쁜 아가들 소개할게요. 이 아이가 원종 모건뷰티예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쁘죠? 아주 이 밥이 엄청 좋네요. 여기 보세요. 자구도 이렇게 올라오네. 아유, 예쁩니다. 이렇게 얘가 꽃이 피면은 그렇게 이쁘죠? 지금 꽃대를 다 이렇게 머금고 있네요. 원종 모건뷰티. 요거는 아이는 한 포트에 만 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얘 엄청 튼실하죠? 이 아이는 좀 작, 작습니다. 이렇게 칠천 원입니다. 조금 저렴한 아이예요. 칠천 원에 판매되는 모건뷰티예요. 모건뷰티 이렇게 꽃대 물었죠? 꽃이요, 진짜 이뻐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은 하야 붙여서 이제 떨어질 아이고요. 이렇게 꽃대 여기 지금 요 하얀 포트요. 하얀 포트에는 꽃대를 이렇게 많이 머금었죠? 모건뷰티예요. 지금 소개해드려요. 요런 아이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요 꽃이 이제 다 펴서 활짝 되면 두, 요만큼 퍼지겠죠? 요 아이 다 피면 꽃다발 같이 그렇게 이쁘겠어요. 가격 비교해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여기는 칠천 원짜리 작죠? 칠천 원짜리 요렇게. 얘는 포토도 조금 크죠? 요거는 만 원짜리. 또 여기 하얀 포토 요렇게 있는 애는 만 오천 원입니다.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는 모건뷰티 수량이 얼마 없어요. 빨리 오셔서 모건뷰티 데려가세요. 박하장이 이렇게 노랗게 꽃이 폈습니다. 별같이 피네요. 박하장이 아주 예뻐요. 이렇게 농분에다 심어 놓으셨는데 아주 멋지네요. 박하장, 이렇게 이쁜 박하장을 또 비매품인 박하장을 소개해드려요. 박하장도 아까 소개해드렸죠. 네 포트에 오천 원이거든요. 요렇게 심어놓으니까 이쁘네요. 꽃 좀 보세요. 박하장 요렇게 이쁩니다. 박하장 묵은 아이를 소개해드려요. 얘는 이만 원이네요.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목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다발이 좋죠? 박하장을 소개해드렸어요. 노랗게 꽃이 폈는데 이렇게 이쁩니다. 여기 보세요. 별같이 이렇게 노랗게 꽃 폈죠? 박화장이에요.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박화장을 소개해드려요.
렉서스입니다. 렉서스. <laughs> 아이고 진짜. 아우 왜 이렇게 다육이 이름을 어렵게 지어놨어. <laughs> 렉서스. 이 아이는 육천 원 하는 아이예요. 엄마 에크스도 있는데 렉서스도 있고 참 다육이도 이름이 다양합니다. <laughs> 육천 원 하는 렉서스를 소개해드렸어요. 누에네 진주 묵은둥이 되니까 수형을 요렇게 잡아요. 얘는 몇 년을 묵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목대 올라온 거 보세요. 요렇게 누에네 진주 이렇게 수형 잡힌 보라보라 하면서 예쁜 누에네 진주도 소개해드렸어요. 누에네 진주 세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누에네 진주 합식해놓은 예쁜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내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누에네 진주 합식한 요 누에네 진주 합식했어요. 요렇게 이쁘죠? 아이고 예쁩니다. <laughs> 누에네 진주 합식했어요. 요렇게 이쁩니다. 보라보라하게 이렇게도 심어놨어요. 누에네 진주입니다. 요렇게 누에네 진주를 합식해서 요렇게 심으셨네요. 요런 분에다가 이렇게 합식하니까 너무 이쁘죠? 합식한 아이예요. 아이고 보라보라 하면서 너무 예쁘죠? 보라보라 하면서 핑크핑크 <laughs> 하네. 표현이 안 됩니다. 얘 색감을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지. 이 아이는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웨스트 레인보우는 이렇게 안 뽑아 볼게요. 이렇게 두수가 잘 보이시니까. 한 포트에 삼천 원이고요. 두 포트를 데려가시면 오천 원에 판매를 하세요. 이렇게 하나는 삼천 원, 두 개 하시면은 오천 원에 판매를 하신대요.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입니다. 선녀와 나무꽃 지금 쭉 보여드리는 이 코너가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코너입니다. 여기 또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쁜 아이들 많아요. 아유, 오셔서 구경하시고 힐링하세요. 정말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고 묵은둥이 아이들도 이렇게 많습니다. 선녀와 나무꽃입니다. 제가 선녀와 나무꽃 여기 오면은요, 얘가 너무 이뻐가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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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라울, 라울이죠? 라울 크라바쯤.
아우, 근데 얘 진짜 너무 이뻐. 눈을 진짜 이렇게 너무 오래 오랜 기간 이렇게 즐겁게 하네. 요 입장을 보세요. 젤리, 핑크 젤리빛 보이시나? 그렇게 핑크 젤리 같이 그렇게 그렇게 이쁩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렇게 색깔이 이런데 계속 아주 진짜 이쁩니다. 아주 아우, 요런 아이 하나 데리고 있고 싶어. 너무 이뻐요. 선녀나무꽃에 이렇게 대표적인 다육이죠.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코너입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코너. 이렇게 다육이가 튼실하고 좋아요. 오셔서 구경하시고 힐링도 하세요. 여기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코너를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저기 이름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판매는 네 포트에 오천 원 하거든요. 여기서 분갈이를 해가시면은 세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분갈이 해가지고 가시면은 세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쭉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여기 나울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포트에 오천 원인데요. 제가 나울이 이렇게 이뻐서 소개를 해드려요. 이렇게 뽀샤시하게 분을 입은 요 아이들이 나중에 묵은둥이 되면은 저렇게 크라바진처럼 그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여기는 선녀나무꽃에 여기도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laughs> 지금요 백운무 소개해드려요. 백운무. <laughs> 요 꽃이 야생화처럼 이렇게 피는 백운무. 근데 꽃, 꽃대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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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가 다 필 꽃대입니다. 얘가 지금 <laughs> 내가 들고 있으니까 하늘하늘하니 요렇게 흔들리고 있네. 이 꽃, 꽃이 얘는 지금 이렇게 한 송이가 폈죠? 가만히 좀 있어라. 아유, <laughs> 요, 요거 다 필 꽃대입니다. 백운무. 여기 백운무가요. 얘는 지금 네 포트 합식 하나예요. 네 포트에 오천 원 합니다. 백운무. 아이고 예뻐요. 백운무. <laughs> 백운무. 제가 한 포트 들어볼게요. 꽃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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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 <laughs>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들 옆에서 웃어요. 꽃대입니다. 다. 꽃대를 요렇게 머금고 있어요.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코, 코너에 이렇게 있어요. 정이양같이도 생겼습니다. 얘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이렇게 머금고 있는데 얘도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보이는 아이 김영각이에요. 김영각? 김영각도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laughs> 요렇게 다글다글 올라와요. 라디칸스도 요렇게 싱그럽죠? 꽃대도 요렇게 올라오고요. 라디칸스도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잎장도요 빨갛게 물이 들고요. 꽃도 얘가 하얀 꽃이 피는데 이뻐요. <laughs> 볼켄시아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잎장이요. 이렇게 이렇게 입, 잎장이 조금 이렇게 점, 저 붉은 점이 이렇게 있어요. 붉은 점이 있으면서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렇게 꽃이 피네요. 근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너무 앙증맞고 이쁜 거예요. 아, 저는 꽃을 좋아해서 그러나 봐요. 꽃만 보면 그렇게 좋답니다. 아주 꽃만 보면 힐링돼요. 네 포트에 오천 원 판매되는 볼켄시아입니다. 부추같이 생긴 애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 구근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부추같이 생겼죠? 예, 알부카입니다. 알부카인데 저도 잘 몰랐어요. 얘가요, 꽃이 그렇게 이쁘게 피더라고요. 난처럼. 그 난처럼 그렇게 꽃이 피는데요. 향기도 그렇게 좋아요. 향기도 그렇게 좋은 알부카 소개해드려요. 어머, 근데 얘 알부카, 어머, 자구를 요렇게 번식하네? 지금 요, 요 구근이잖아요? 구근에서 이렇게 터져서 나왔네. 오, 알부카 요렇게 자구를 치네. 알부카를 보여드렸어요. 난꽃처럼 피면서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꼬불꼬불합니다. 요렇게 올라가는 아이 미니 수주성이래요. 저도 이름을 잘 몰랐습니다. 이렇게 봐도 몰랐어요. 미니 수주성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미니 수주성 네 포트에 오천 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문가디니스가 얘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거든요. 이렇게 삼 두짜리 있고요. 이렇게 그냥 외두로, 외두로 있는 애들은 다육이들이 이렇게 다 두수가 또 크죠. 외두로 이렇게 있는 애들 있어요. 군생으로 기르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삼 두, 사 두, 이 두 요렇게 두수가 있는 어머 아이를 기르시면은 이렇게 보이죠? 군생이 됩니다. 자연군생. 네 포트에 오천 원 하는 문가디니스 소개해드렸어요. 킹 마이더스 소개해드려요. 킹 마이더스. 킹입니다. 킹. 킹 마이더스. 어머, 이렇게 삼 두, 사 두 이렇게 있네요. 마이더스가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레티지아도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초보 다육마님 모든 분들 이렇게 레티지아는 기르기가 쉬워요. 레티지아, 뭐 라울 요런 아이들 아주 초보마님들한테는 아주 인기죠. 레티지아 요 아이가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보이시죠? 레티지아 철화 이렇게 뿔긋뿔긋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레티지아 이렇게 철화 이렇게. 어머, 근데 색감이 어쩜 이렇게 이쁘지? 요, 요렇게 보여드릴게. 색감이 요렇게 이뻐요. 레티지아 철화 요렇게 작은 포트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에 판매되는 레티지아를 소개해드렸어요.
수형 좀 보세요. 동그랗게 이렇게 수형이 있고요. 요렇게 쌩얼이 있으면서 수형이 있는 요런 레티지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옆에서 또 똑같은 레티지아인데 소개해드릴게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색감 좀 보세요. 보이시나요? 환상입니다. 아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물을 들이지? 여기 여기 철화입니다. 얘도 철화예요. 이렇게 철화죠? 철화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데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큰 포트예요. 이렇게 큰 포트. 제가 작은 포트 보여드릴게. 어떻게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런 작은 포트죠? 얘는 육천 원이었어요. 이렇게 큰 포트에 있는 레티지아는 만 오천 원입니다. 저는 얘 또 새로 봅니다. 원종 앵성이라는 애하고 이렇게 잎장이 비슷하게 생겼어요. 브레비폴리아예요. 브레비폴리아. 물도 요렇게 드네요. 요렇게 요 잎장 위로 요렇게 물이 요렇게 들고 여기 꽃도 폈어요. 꽃도 보여드릴게요. 브레비폴리아 꽃은 요렇게 핍니다. 지금 한 포트 제가 들어봤어요. 요 수형이 요렇게 있고 밥이 요렇게 있는데 오천 원씩 판매되는 브레비폴리아입니다. 원종 앵성입니다. 원종 앵성. 원종 앵성 요렇게 있는데 입장 좀 비교해 보세요. 제가 헷갈렸습니다. 요렇게요. 얼른 보기에 제가 못, 못 알아봤어요. 원종 앵성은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 형으로 나오면서 여기가 각이 졌어요. 이렇게 각이 졌는데 브레비폴리아는 잎장이 조금 동그란 느낌이 들죠? 요렇게 위에가 동, 동, 동그라니 요렇게. 아이고 내가 설명을 못 하겠습니다. 예, 요렇게 보세요. 원종 앵성이고 브레비폴리아예요. 오천 원에 판매되는 원종 앵성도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올리브예요. 올리브가 무, 묵은둥이 되니까 이렇게 이뻐요. 목대 좀 보세요. 색감이 아주 빨간한 게 아주 환상입니다. 묵은둥이 돼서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돼가지고 붉게 물들은 거 보여드려요. 이렇게 올리브. 아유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또 심어놓으셨네. 사장님 비매품입니다. 보이는 아이는 올리브입니다. 이렇게 옥장대로 이렇게 붉게 물이 드는 아이 올리브를 한 포트에 삼천 원씩 하는 아이 소개해드려요. 한 포트에 삼천 원 하는 레드베리 소개해드려요. 요렇게 잎장이 올망졸망하게 요렇게 요렇게 저 붙어있죠? 올망졸망하게 요렇게 붙어있는 레드베리.
레드베리 요렇게 예쁜 레드베리 묵은둥이, 그 묵은둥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장님 비매품도 보여드릴게요. 우리 사장님 센스 있게 이렇게 화분도 이렇게 이쁜 데다 이렇게 심으셨죠. 아휴, 너무 이쁩니다. 여기 선녀 나무꽃에 오셔서요, 예쁜 이들 고르시면은요, 화분도 이렇게 이쁜 화분에다가 이렇게 골라서 심어가지고 가세요. 여기 화분도 아주 다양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직접 이렇게 분갈이를 해가지고 데려가세요. 꼬맹이 분에도 심어놨어요. 샘플입니다. 이렇게 묵어서 이렇게 자란다는 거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요. 아주 예쁩니다. 선녀 나무꽃에 사장님 이렇게, 아이고야, <laughs> 요거, 요거 보세요. 요렇게 레드베리예요. 이렇게 <laughs> 예쁩니다. 근데요, 여기는요, 요, 여기 보여드릴게. 여기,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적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얘 보여드릴게요. 얘 누구게요? 어메, 얘는 또 변형도 왔네. 얘 누구게요? <laughs> 러우입니다. 러우. <laughs> 쟤 또 재밌어서 또 찍어봐요. 러우, 러우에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러우가 이렇게, 이렇게 탐스러워요. 이렇게. 아우, 탐스럽습니다. 조한 다니엘이에요. 조한 다니엘 잎장 뒤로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조한 다니엘입니다. 이렇게, 어머, 얘는 삼 두네. 거진 삼 두, 삼 두로 이렇게 이 두, 삼 두 이렇게 있어요. 조한 다니엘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조한 다니엘 물든 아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조한 다니엘이에요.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데는 사장님 비매품입니다. 조한 다니엘 요렇게요. 잎장 뒤도 보여드릴게요. 잎장 뒤로 이렇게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죠. 이렇게 조한 다니엘. 아유, 이쁩니다. 비매품이에요. 녹용이죠. 동글동글동글한 녹용. 제가 꽃대가 올라와서 또 소개를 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 녹용 이렇게, 아이고, 아주 다글다글하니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또 길게 자라면서 수형도 잡히죠. 요 녹용꽃이 향기가 있더라고요. 녹용이. 그래서 저도 두 포트 사다 심었습니다. 녹용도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여기 보라보라한 아이 요렇게 이쁘죠? 아이고, 탐스러워. 잎장 좀 보세요. 잎장 요렇게 두께를 보세요. 보이시나? 여기 아가도 달고 나왔네. 잎장이 요렇게 도톰하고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요. 오팔리나예요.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동글동글한 아이 소개해드립니다. 홍미인이에요. 제가 얘는 안 뽑아볼게요. 얘 뽑으면은 요, 여기 요렇게 된, 요, 요렇게 하나 똑 있는 애 보여드릴게요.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홍미인, 얘도 이렇게 싸네. 홍미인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얘는 옥색깔 나면서 정말 예쁘죠. 청색깔, 옥색깔 요렇게 아주 눈을 즐겁게 합니다. 요렇게 이뻐요. 이 청옥이에요. 청옥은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는요, 네 포트에 오천 원이 대표적인 다육식물입니다. 네 포트에 오천 원. 아주 튼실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밥도 좋고 이렇게 튼실하죠? 여기 잎장끝이 초콜릿빛 나듯이 이렇게 이렇게 나죠? 초콜릿빛 나듯이. 예, 월토이입니다. 월토이. 월토이가 요렇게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월이고 얘는 밥도 좋네. 네, 요렇게 밥도 좋습니다. 얘는 온슬로우예요. 보시는 아이 온슬로우 요렇게 삼 두로 있네요. 이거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고마, 일 두에 천 원씩인가 아무튼 간에 요렇게요. 삼천 원에 판매되는 온슬로우 소개해드려요. 여기 선녀와 나무꽃입니다. 요렇게 예쁜 온슬로우가 있죠. 선녀네 오면은요, 묵은둥이 샘플로 해놓은 묵은둥이가 아주 많아요. 레첼 철화 요렇게 요렇게 철화가 요렇게 들렀죠? 네, 삼천 원에 판매되는 레첼 철화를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니틀 장미 금도 소개해드릴게요. 니틀 장미 금. 니틀 장미. 아우, 판매를 다 하고 또 이렇게 잔뜩 갖다 놓으셨어. 니틀 장미 금 오천 원입니다. 룬데리입니다. 룬데리. 룬데리 꽃이요. 정말 예쁘더라고요. 룬데리 꽃이 피면은 룬데리입니다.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면서 꽃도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는 룬데리예요. 이렇게 밥이 좋죠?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룬데리를 소개해드렸어요. 군생입니다. 이렇게 백봉도 소개해드릴게요. 이름표는 보여드릴게요. 팔천 원이에요. 백봉. 백봉 두수가 아주 좋네요. 이렇게 튼실하고 이렇게요. 아우, 이쁘네요. 레몬베리 팔천 원에 판매되는 레몬베리 소개해드려요. 여기요, 묵은둥이 레몬베리예요. 원종 레몬베리입니다. 묵으니까 이렇게 이쁘죠. 베리 종류도 여러 아이 있더라고요. 얘는 원종 레몬베리예요.
얘요, 제가 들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너무 탐스러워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수형도 이렇게 내려가죠? 요렇게 두수가 이렇게 많죠? 여기 이렇게 많죠? 오, 이름이 레몬베리입니다. 제가 레몬베리 저 묵은둥이 보여드렸죠. 레몬베리예요. 그 아이 레몬베리. 아주 군생인데요. 어머 세상에, 두수를 셀 수가 없어. 수형도 이뻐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제가 레몬베리 이렇게 군생인 요 아이 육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홍매화도 소개해드려요. 홍매화가 얘가 묵은둥이 되니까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가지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런 데서 잎장이 나오는데 그런 아이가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얘도 지금 나와서 이렇게 수형이 잡혔네. 요렇게 잎장이 요게 달려서 있는데 그런 아이를 제가 봐가지고 요 홍매화를 제가 좀 찾았었거든요. 선년에 요렇게 많이 데려다 놓으셨네. 이렇게 수형이 요렇게 돼 있죠. 만 원입니다. 만 원이고요. 수형이 좀 요렇게 있는 애. 아유, 얘, 얘를 보여드릴게요. 요런 애는 이만 원. 또 더 수형이 굵게 있는 애는 또 가격대가 또 틀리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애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있고 이러는 애들은 또 요 가격대가 또 틀리니까 만 원서부터 시작합니다. 홍매화 만 원, 이만 원, 뭐 그 더, 더 나가는 아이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사장님께 오셔서 여쭤보세요. 근데 홍매화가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잡으면서 그렇게 잎장이 나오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렇게 가장자리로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홍매화입니다. 요렇게 예쁜 홍매화를 또 소개해드렸어요. 콩분을 이렇게 보여드려요. 뭐 요런 삼천 원짜리 분요 괜찮네요. 이쁘죠? 요런 분 삼천 원입니다. 저 여기는 천 원짜리도 있네. 어머나, 천 원짜리 분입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이천 원이고요. 여기도 이천 원씩 하는 분. 여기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 이렇게 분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셔서 예쁜이들 심어가세요. 어머, 여기 부엉 부엉 부엉이가 이렇게 있어요. 부엉이 화분입니다. 부엉이 화분. 여기 선녀와 나무꽃에는 화분도 이렇게 다양하게 많아요. 저, 여기도 부엉이네.
부엉이 분에다가 이렇게 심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부엉이 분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아주 예뻐요. 다육이 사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직접 분갈이 해가지고 가세요. 이거 선녀와 나무꽃에는요, 또 화분이 수요일날 입고된대요. 수요일날 화분이 입고되니까는 또 예쁜 화분이 많이 오니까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또 힐링하시고 예쁜이 심으셔서 데려가시고. 아유, 요런 분도 멋있네요. 어, 요것도 이렇게 다양한 화분도 쭉 소개해드렸습니다. 낙엽선 인장이 이렇게 꽃이 피네요. 어머나 신기합니다. 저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저도 낙엽선 인장 아가가 있거든요. 조그만 아가. 근데 이렇게 꽃이 피네요. 근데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꽃이 핀대야. 아이고 목말라. 언제 기다려. 야, 이렇게 낙엽선 인장 꽃도 제가 여기 선녀 나무꽃에 와서 보고 힐링을 하고 또 이렇게 요렇게 핀다는 거 보여드려요. 이렇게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제가 또 힐링을 하고 영상을 찍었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우, 이곳은 찻길이 옆에 큰 찻길이 있어가지고요. 찻소리가 이렇게 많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